여호수아 돌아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아멘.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와 첫 패배를 맛본 전투는 아이성 전투입니다. 여호수아는 미리 정탐꾼을 보내어 잘 살피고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고 지시도 받지 않은 채 정탐꾼 말만 듣고 공격했습니다. 그들은 아이성을 얕보고 삼천 명쯤의 군사로 승리를 얻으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들의 힘을 믿고 아이성을 스스로 공격하고자 했던 이스라엘을 실패하게 하시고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물건을 훔친 아간을 찾아내서 죽이심으로써 이스라엘이 왜 실패했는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삼아서 스스로 자립하고자 했던 사고방식이 이스라엘을 실패하게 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라도 힘을 축적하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사는 이 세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힘으로 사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기대치와 하나님의 바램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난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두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 백성과 그 성읍과 그 땅을 다 네 손에 주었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아이성을 공격하라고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기 전에 당부하셨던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에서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때문에 다시 아이성을 공격할 때 실패한 경험에 의해서 두려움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승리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지 인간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자기들의 힘으로 아이성을 공격했을 때의 실패를 생각한다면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했는데 다시 공격한다라고 해서 승리할 수 있는가라는 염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아이성의 공격은 오직 자기들의 힘으로 승리해보려는 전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실패하게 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 보려고 하는 자립심에는 승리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승리하고자 할 때 승리한 자는 교만해질 것이고 실패한 자는 두려움에 빠질 것입니다. 두 번째 아이성을 공격하는 방법은 여리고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리고 전투에서는 이스라엘은 단지 여리고성을 돌았을 뿐입니다. 전투를 위해서 작전을 짜거나 직접 여리고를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두 번째 공격할 때는 작전을 짜게 됩니다. 용사 삼만 명을 뽑아서 성 뒤로 가서 매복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나머지 사람들은 아이성으로 공격합니다. 처음 전투에서 승리한 아이성 사람들은 분명히 이스라엘을 무시하고 마음 놓고 공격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여호수아와 나머지 백성들은 도망을 하는 척하고 그 뒤에 숨어있던 사람들이 아이성을 전멸시킨다는 작전입니다. 그리고 이 작전대로 이스라엘은 승리합니다. 여리고에서는 손 한번 쓰지 않고 작전도 세우지 않고 승리한 것을 통해서 승리는 여호와의 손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면, 아이성에서 인간들이 작전을 세웠다고 해서 이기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만듭니다. 결국 하나님이 하시니까 아무런 방법도 쓰지 말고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그 어떤 방법을 다 동원해도 결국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지만 우리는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작은 성 아이를 공략하는 데에 비단 군사만 많이 동원된 것이 아닙니다. 전략도 최선을 다해 세우고서 전투에 임했습니다. 이러한 준비는 결코 인간적인 준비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땅한 도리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만 우리는 그것을 얻기 위해 주어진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의 최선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행동을 자랑하거나 내세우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그 힘으로 자기 일을 이루려는 것이나 성경을 많이 보고 십일조를 잘해서 그 공로로 하나님의 덕을 보려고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대신에 올바른 성도는 자신의 방법이나 행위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할 뿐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이나 헌금 생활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한 행동으로 접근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이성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올라가라 하시고 전략까지 세워서 싸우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최선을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에 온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는 이는 나태한 사람이거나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비하여 하나님을 의지하고 온 힘으로 최선을 다하는 이를 더욱 기꺼이 도우실 것입니다. 최선을 다한 이들은 승리합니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안겨주십니다. 첫 번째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않고 사람 생각으로 쉽게 생각하여 적은 군사로 공격하다가 쓰라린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두 번째 아이성 전투를 시작하며 이스라엘은 철저히 회개하고 죄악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러고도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온 백성이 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공격했습니다. 작은 성을 공략하는 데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완전한 승리를 안겨주셨고 거기에 더하여 아이성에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모두 이스라엘 백성으로 가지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작은 일에 충성한 그 종, 자기 맡은 달란트에 최선을 다한 그 종들을 칭찬하시고 주인의 기쁨에 참여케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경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내고 있습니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모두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